메디슨, 토트넘의 중요한 선수 중 하나로 떠오르며 팀을 이끌어 서론. 현재 토트넘의 중요한 선수 중 하나로 손흥민과 함께 팀을 이끌고 있는 메디슨은 그의 축구 경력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팀의 성과와 자신의 열정을 드러내며 토트넘의 현재 위치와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메디슨의 열정. 메디슨은 항상 국가대표팀에 뽑히는 것을 최고의 목표로 삼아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토트넘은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경기력도 탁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시즌 초반 8경기에서 무패를 유지하며 팀 분위기가 좋다고 말하며 토트넘의 성과에 대한 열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로써 그의 개인적인 성공과 팀의 성과가 조화롭게 어우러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메디슨의 활약. 일부에서는 메디슨이 토트넘 이적 이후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메디슨 본인 또한 이를 동의합니다. 그는 현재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 시즌이 그의 커리어 하이가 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리그에서 최다 어시스트를 기록 중인 점을 강조하며 팀의 성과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메디슨은 토트넘에 대한 외부 평가와 달리 팀 내부에서 자신감이 더 높다고 말하며 팀의 득점 기회와 수비 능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래프로 본 토트넘의 실력. 또한 토트넘의 강화된 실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흥미로운 그래프가 언급되었습니다. 유럽 5대 리그의 팀들을 비교하는 그래프에서 득점 기회와 실전 위기를 나타내는 자료가 제시되었습니다. 이 그래프는 바이에른 뮌헨이 최상위에 위치하는데 그들은 득점 기회를 많이 창출하고 실점 위험을 낮추는 밸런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바이에른 뮌헨은 분데스리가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뮌헤스타트의 득점 능력과 수비 능력을 고려할 때 상당히 의외의 성적이었습니다. 메디슨은 이러한 스탯을 통해 토트넘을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팀의 득점 기회와 수비 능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토트넘은 득점 기회와 실전 위기를 나타내는 그래프에서 8위로 나타났지만 이는 토트넘의 실제 성과와는 다른 결과입니다. 토트넘은 현 시즌 초반 8경기 동안 무패로 유지하며 경기당 득점 귀찮음이 1.9로 평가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바이에른 뮌헨에 이어 토트넘이 그래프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실적을 고려할 때 이 순위는 놀랍게도 현실과 부합합니다. 토트넘은 무패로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이러한 성과가 운이나 우연이 아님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역할, 마지막으로 토트넘의 강화된 실력에 대한 비밀은 손흥민의 역대급 활약에 있다고 언급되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리그 득점 순위 2위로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으며 강팀들을 상대로 화려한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페널티킥을 제외한 공격 포인트에서도 리그 역사상 최고 수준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토트넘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놀라운 개선을 이루어내고 있으며 팀의 미래가 빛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